정각 열한 시입니다.
아, 지금 소개된 위진록입니다. 나이는 아흔다섯 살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얘기하는 중에 얘기가 잘못되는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께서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저는 육이오 때 공산 침략군이 침략을 시작했다고 하는 제일 호를 방송한 아나운서라는 것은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저는 그 천구백오십 년보다도 삼 년 전에 천구백사십칠 년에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가 된 사람이에요. 열아홉 살 때 아나운서가 된 사람인데, 그래서 어렸을 때 그렇게 아나운서가 돼가지고, 아, 한국을 떠나서 외국에서, 어, 애국 활동을 하시던 분들이 환국하시면은 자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박사님도 그 방송국에 오시면은 그 소개도 하고 인터뷰도 할 기회도 있었고, 아, 공식 석상에서도 만나뵐 에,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대통령이 되신 다음에도 물론 공식 석상에서 만나 뵙고, 어떤 때는 그 영남, 호남 지역 이 순시, 초도 순시를 하실 때는 이분하고 같이 여행을 떠나서 같이 그 중계 방송을 하면서 지낸 일도 있었습니다. 에, 이 박사님께서는요, 제가 볼 때는 참 무뚝뚝하다고 그럴까, 말씀이 그렇게 없었어요. 그리고 좀 근엄한 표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접근하기가 좀 어려웠지만은 자기 그 손자 같은 어린 아나운서가 이 마이크로폰을 갖다 그 댈 때 이 박사님께서는 인자한 그런 그 모습을 에, 보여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하고는 그렇게 그 만나는 기회가 있었지만 육이오가 일어난 다음에는 이분이 돌아가실 때까지 만나뵐 기회가 없었어요.
어, 저는 천구백오십 년에 서울 수복된 다음에 에, 일본의 에, 도쿄에 있던 유엔군 총사령부 방송, 여러분께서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는지 몰라요. 비유엔씨, 유엔군 총사령부의 방송입니다. 이렇게 스테이션 그 identification을 얘기하고 방송하던 방송으로 출장을 가가지고 거기서 이십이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한국에 돌아오질 못하고, 그리고 미국에 이제 이민을 왔죠. 미국에 이민 와서 지금 오십일 년을 살았으니까 해외에서 칠십삼 년을 산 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최근에 와서 아, 이제 살면서 가끔 이승만 박사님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분이 왜 그렇게 저한테는 비극적인 그런 정치가, 슬픔을 가지신 정치가라고 이렇게 생각되는 거예요. 자의가 아닌 그 타의에 의해서 하야를 하셨죠. 그리고 그 그립던 그 고향 이 고국을 떠나서 다시 미국으로 오셔서 세상을 떠났죠. 그 소식을 저는 해외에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몇십 년이 흐르는 동안에 이분이 돌아가셨다, 이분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아, 이분은 참 너무, 너무 불행하게 말년을 지내신 분이다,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분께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하신 그 업적, 그 빛나는 업적을 생각하는 그 대신 슬픔, 슬픔을 가진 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되겠는가? 이 박사님께서 살아계신 동안에 그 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고 말년에 슬픈 생각만 해서 되겠는가? 이래서는 안 된다. 이분이 하신 업적을 좀 여러분들 모임 가운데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왔어요. 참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해주셔서 참 감격하고 감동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이승만 박사 왜 이분이 슬픈 생애 나중에 그 말년을 맞이하셨습니까? 문재인 같은 그런 그 개인의 이름을 들여서 안 됐지만은 정복자, 좌익분자들의 그, 그 수치스러운 모함을 받아가면서 어, 지금 그 박사님께서 기억당하고 기억되고 있다는 것이 너무 슬픈 거예요. 이 박사님이 어떤 분입니까? 이분은 자유민주주의 터 밑에 나라를 세우신 분이에요. 또 이분은 공산 침략이 감행될 때 동수자로서 정치를 하시면서 미국과 우방들과 손을 잡고 우리 조국을 공산주의 침략에서 구해내신 분입니다. 왜 이 사람을, 이분을 제가 슬픈 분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어요. 아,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에서 이 그 기념사업회를 하시는 분들의 수고를 생각하면서 앞으로는 이 이승만 박사님의 업적, 이 세계에서도 손꼽을 만한 발전한 나라로 발전한 그 기초를 세우신 분에 대한 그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국민적인 운동을 좀 해나가시도록 그렇게 부탁드리면서 제 말을 끝이겠습니다.